Bon dia. 오늘은 아니 오늘도 축구하러 가는 날. 오늘도 박진만, 허진혁, 이면우, 김동준 이렇게 네 명이 팀 코리아로 아마 에스파뇰 네 명이랑 팀 해가지고 할 건데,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축구를, 뭐 이 정도는 거의 축구 선수지, 축구 선수지, 축구왕 슛돌이지. 그래서 오늘은 자전거 타고 가버리지. 가면서 몸 다 풀어버리지. 이야, 아으. 여기는 자전거 탈 때 꼭 하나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좌회전 할 때나 우회전 할 때 손으로 깜빡이 켜줘야 돼요. 좌회전하기 오 미터 전에 왼손을 쭉 뻗어줘야 아, 저 중국인 쉐기 좌회전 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알아요. 꼭 참고하시고, 자전거 타고 무단횡단 하면 안 돼요. 이어폰 꽂고 와도 안 되고, 알겠죠? 꼭 지키시면서. 그 벌금 이백 유로인가 그럽니다. 참고하시길. 걸리면 난 몰라요. 난 하지 말라고 했어요. 오늘도 축구장이 미친 언덕에 있어버리기. 아, 올라오면서 몸 다 풀었네. 땀 이빠이. 오늘 날씨 엄청 시원해졌거든요. 한 이, 삼 일 정도 비 온다 그래가지고. 근데 비 와도 진짜 누가 침 뱉는 거 정도밖에 안 와. 그래서 기온이 내려간 게 너무 좋아. 그래서 오늘은 여섯 시 축구로 바꿔버렸잖아. 해는 중천인데 여섯 시면. 엄마, 우리 엄마한테 러닝화 사줬거든요. 근데 이제 엄마 페이스가 일 킬로미터에 칠 분으로, 칠 분으로 뛰더라고요. 근데 거의 뭐 심박수는 백칠십사인가? 뭐 거의 죽기 직전 진짜로. 그래서 아, 너무 빨리 뛰는 거 아니야? 이러니까 괜찮아, 늘겠지. 엄마들은 강하다. 엄마들은 강해요. 예. 그래서 러닝 뛰면 너무 좋으니까 엄마 러닝 하나 사줬거든요. 그래서 커플로다가 나중에 한국 휴가 때 가면은 엄마랑 한국에서 이제 일본 여행 한 이 박 삼 일 정도 가가지고 아침에 모닝 런 뛰고 푸드파이터 엄마랑 같이 하고, 또 엄마 일본에서 유학했었거든요. 유학이 아니고 뭐 그냥 약간 잠깐 이민 갔던 거지. 그래서 엄마도 일본어 조금 할 줄 아니까 엄마랑 일본 가서 모닝 러닝하고 푸드파이터까지 하는 거 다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 축구장 다음 여기 아, 오자마자 찌노 찌노 거리노. 우리는 중국인이다. 그게 마음이 편하다. 저희 우리의 제군들 앉아있거든요. 박진만과 이면우 씨. 가보자고. 가보. 우리 축구 끝나고 가고 있는 용감한 제군들. 오늘 진만이 코피나고 다들 정신 못 차리고. 아, 이 개 같은 놈들. 시작하기 전부터 인종차별 당해가지고. 이거 봐. <laughs> 아니 여기 스페인 오자마자 축구 두 번, 두 번 다 다쳤어. <laughs> 아, 시작하자마자 인종차별 당했다니까. 아, 다들 그룹으로 하는데 우리 보고만 씨부레 찢어지라고. 그래서 내가 왜 씨발 중국인들이 만만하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갑자기 아, 야 잠깐 기다려봐 이러고 우리 같은 팀으로 묶어줌. 아무 말도 못하는 줄 알고 씨부레 개 같은 놈들. 이런 건 인종차별 못 참지. 니하오는 참아도 이런 건 못 참는다. 그래서 꼭 부당한 일이 있을 때는 얘기하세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말하고 싶으면 사, 말하고 살아야지. 언제까지 참아? 꾹꾹이요? 꾹꾹 참게? 씨부레 봐주지 않아. 알았어? 조심해 이 새끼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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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디야. 오늘도 러닝. 어제 축구 끝나고 자전거 고장 나가지고 돌아오는 길에 문 앞에서 사장님 만나가지고 소주 한 사발이 싹 스근하게 때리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러닝하는 브이로그 가보자고. 오늘은 여기 삼십 분 뛰고 숙소 근처에 약간 여기 메가커피 포지션이거든요. 음료 되게 많고 아이스 다 되고 이렇게 밖에서 받는 거. 여기 굿뉴스예요. 이거 아마 유럽에 많이 있는 체인점이거든요. 음료도 바로바로 나와. 직원들이 바빠 바빠. 여기 약간 한국 같은 느낌이야. 오히려 좋아. 음료 난 빨리 주는 게 좋아. 뭔가 어디 앉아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 여기는 앉을 데가 없어요. 앉을 데가 있는데 내 앉아서 약간 얘기하면 이상하게 쳐다볼 것 같은데 일단 마차. 바닐라 마차. 좀 혈당 확 올려줘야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또 마차 요즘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요즘 핫한 사람들은 마차 먹는다던데.
아무튼 일단 자리 좀 찾아볼게요. 근데 한국 요즘 장마 이제 곧 시작, 아니 무더위 시작이라 고생하십시오. 여기가 더 낫습니다. 일로 여행 오세요. 많이 오세요. 자리 찾았고 벤치에 앉아서 아우, 여기 옆으로 앉아야 돼. 이 벤치 약간 높이 불편하거든. 어씨. 아니, 카메라가 좋긴 좋아. 이거 나 자꾸 따라다니고 고프로 살까, 이거 오즈모 포켓을 살까 고민했는데, 아, 또 아침에 치아씨드랑 레몬 좀 먹고 나와가지고 또 이거 공복은 아니거든요. 예, 공복에 커피 먹으면 안 좋잖아요. 근데 이건 괜찮아. 아, 시럽 개때려봐 개맛있네. 아, 여기 축구하는데 인종차별 당했단 말이에요. 근데 니하오 같은 거 참는데, 아, 참는 게 아니고 난 그냥 인정하는 거지. 왜냐면 나 중국인이니까. 근데 상대팀, 아, 상대팀이 아니고 그냥 거기 온 모인 애들 열여섯 명이 그룹이 막 네 명씩 이렇게 있었어. 근데 갑자기 우리만 찢어지래. 우리 네 명이었는데. 그래서 내가 왜, 야, 왜 우리만 찢어져? 이러니까 처음 매니저가 쟤네 여섯 명이라서 그래. 여섯 명씩 와서 너네가 둘둘 찢어줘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왜 우리만 찢어지냐고 쟤네는. 이렇게 하니까 아, ちょっと待って 하더니 우리 같은 팀으로 붙여줌. 수입으로 이거 못 참지. 부당한 대우는 못 참아. 그런 건 안 돼. 야, 너 그거 못 배운 거야. 그거 안 돼. 나쁜 짓이야. 그래서 할 말은 꼭 하고 살아야 된다. 유럽 와서 많이 배웁니다. 얘네 진짜 그 여기 유럽 애들은 일단 미안하다는 말을 잘 안 해. 얘네가 미안하다고 하면 진짜 미안한 거예요. 그냥 그 좀 달라. 한국이랑 제일 큰 차이점이 될 수 있는 것 같아 이게. 한국 사람들 그냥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약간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여기는 지가 진짜 미안해요 미안하다고 해요. 그래서 난 여기서 미안하다는 소리를 거의 들어본 적이 없어. 근데 다들 할 말은 하고 사니까 나도 할 말은 하고 살아야 돼. 꾹꾹인 줄 알아. 꾹꾹 참으니까 그냥.
그래가지고 아무튼 어제 축구 재밌게 하고 왔는데 오늘 약간 회복 운동 느낌으로 삼십 분 정도 러닝했어요. 러닝하고 오늘 멀리 가기 귀찮아가지고 저기 숙소 근처에 아까 굿뉴스라는 카페 갔다 왔거든요. 거기 좋아요. 스벅보다 훨씬 맛있음. 가격은 스벅이랑 비슷함. 근데 여기도 커피가 비싸졌어. 아니 원래 비싸. 스벅은 원래 비싸. 그냥 비싸. 그러니까 저 로컬 카페 가면은 막 커피 한 잔에 막 이 유로 뭐 그러거든요. 근데 이런 약간 체인점은 비싸. 에이. 근데 뭐 먹고 싶고 먹고 살아야지 뭐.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맞잖아. 내가 곧 가다가 이제 차에 치여서 죽을 수도 있잖아. 하고 싶은 거 하고 삽시다요. 오늘도 저녁에 투어 있는데 오늘 비만 안 왔으면 좋겠네. 사람들이 꼭 벙커는 보고 가야 되거든요. 벙커를 보지 않으면 바르셀로나를 안 본 거랑 마찬가지긴 해. 아, 좋다. 오늘은 어제 술도 먹었고 축구도 했고 힘도 없네. 근데 힘이 나야지. 힘이 나야 투어를 열심히 하지. 어? 그래서 러닝을 뛰러 나온 거야 사실. 엄청 귀찮았는데 또 술 먹었으면 또 아, 술 먹고 운동하면 별로 안 좋대. 자기 합리화 해가지고 또 오늘 운동하러 쉬어야지. 쉬는 게 운동하는 것보다 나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냥 입을 박차고 나와. 뛰어. 더 좋아. 그냥 뛰세요. 엄청 과음하지 않았으면 그냥 나와서 뛰세요. 예? 핑계 대지 마. 그냥 해. 뭐 핑계가 많아. 알았어. 여기도 사람들 엄청 쳐다보고 그냥 이제 적응됐거든. 이제 유튜버 다 됐거든. 아니 부끄럽긴 해. 그래서 소리 지르는 거임 사실. 에 이런 거 그냥. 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